차돌된장, 바지락된장 등 된장찌개 종류가 참 많아요. 하지만 그 중에서도 멸치 육수로 맛을 낸 깔끔한 기본 된장찌개가 가장 맛있더라고요. 멸치 육수 된장찌개 같이 끓여보실까요? 냄비에 물 700cc 담고 멸치, 다시마를 넣은 다시팩 넣고 육수를 끓여요. 감자, 두부, 애호박, 대파, 홍고추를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. 멸치 육수에 애호박, 양파, 감자를 넣어요. 그리고 된장 2큰술, 다진 마늘 반 큰술 넣고 센 불에서 끓여요. 이때 집된장과 시판용 된장 반반 섞으면 더 맛있어요. 감자가 다 익어가면 고춧가루 1작은술 그리고 두부, 대파, 홍고추 넣고 한 소끔만 더 끓여요. 매운 걸 좋아하는 분들은 청양고추를 1개 썰어서 넣어주면 국물이 더 칼칼해져요. 멸치 육수와 야채만 넣고 깔끔하게 끓여낸 기본 된장찌개. 고깃집에서 먹는 된장찌개 맛과 비슷하답니다. 몸에 좋은 발효식품 된장 요리 여러분들도 많이 드시고 건강해지세요.